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PD입니다. 오늘 제가요, 우파 유튜브에서는 절대로 방송할 수 없는 내용을 하나 여러분과 공유하겠습니다. 애국 우파가 되든 뭐 자유우파가 되든 우익이라는 관점에서 보면요, 이분보다 우익은 없습니다. 대한민국의 우익의 보증수표 태산북두, 바로 이제 지만원 박사시죠. 이분이 감옥 생활을 끝내고 지금 뭐 나와 계신 거 아시죠? 그래 예전처럼 활동을 하고 있는데 아직도 무슨 재판을 받고 있더라고요. 뭐 명예훼손인가 뭔가 또 그게 있어 뭔가. 그야말로 풍찬노숙 그 자체입니다. 너무도 험난한 인생을 살고 계신 것 같아요. 이분이 자신의 그 지만원의 시스템 클럽이라고 하는 인터넷 사이트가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글을 이렇게 규칙적으로 주기적으로 쭉 올리는데요. 최근에 윤석열 대통령을 향한 그야말로 무서운 글이 하나 있습니다. 지독한 글입니다. 이분도 원래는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를 했습니다. 뭐 미흡하지만 대안이 없다라는 측면에서 지지를 했었던 건데, 근자에 와서 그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서 그야말로 돌직구를 던지는 글입니다. 제가 이 글을 소개할까 말까 저도 망설이다가 누리PD 영상을 오래 시청하신 분은 알겠습니다만 저는 어느 한 사람을 위한 바가 아닙니다. 절대로. 이런 이야기도 저런 이야기도 공유를 해드리려고 노력하는 사람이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 우파 유튜브라고 하는 해도 여기도 다른 목소리들이 있거든요. 그래 그 소수지만 그런 분들을 위해서라도 이런 방송은 증거로라도 남겨놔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윤 대통령을 좋아하시는 분은 이 방송을 여기까지만 들으시고 나가시죠. 도저히 아마 듣기 힘든 이야기들이 나올 겁니다. 이해해 주시고요. 제 의견하고는 좀 다를 수도 있습니다. 자, 이 글인데요. 제목이 윤석열 대통령 각하, 당신의 실체는 좌익입니다. 이 글입니다. 제목부터가 정말 범상치가 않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너무도 사랑하시고 아끼시는 분은, 지지하시는 분은 여기까지만 들으세요. 더 들으시면은 스트레스가 <laughs> 너무 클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이 지만원 박사는 정말 볼수록 대단하신 분입니다. 이런 분이 다시 없습니다. 그야말로 이제 한국 애국 우파가 되든 뭐가 되든요, 우익 운동에 그야말로 이제 상징적 존재다, 이제 이렇게 보여집니다. 인터넷 농객으로 치더라도 1세대 인물이고요. 조갑제 씨와 같은 뭐 시기에 이제 시작했는데 이제 두 사람의 길이 다르죠, 지금은. 정말 대단한 분이고 지금도 무슨 재판을 받고 있더라고요. 출소해서 또 재판을 받고 있는 겁니다. 무슨 또 뭐 광주 5.18 관련해서 무슨 명예훼손 또 뭐 그런 게 하나 있어. 뭐 또 재판이 끝난 게 아니더라고요. 자, 들어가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각하, 자, 당신의 실체는 좌익입니다. 아, 무섭습니다. 저도 좀, 일론 저도 <laughs> 상당히 정말 마음이 좀 그렇습니다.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그런데 이런 것을 자, 우리도 한번 공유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자, 이 글은 제가 수용돼 있었던 바로 그 구치소에서 고생하시는 대통령 각하께 드리고 싶은 마음을 활자화한 것입니다. 저는 이 글을 좌익 대 우익이라는 프레임에서가 아니라 하늘이 돌리는 연자매라는 종교적 관점에서 씁니다. 하늘이 돌리는 연자매. 그러니까 이게 지만원 박사의 개인의 어떤 뭐 그런 입장이라기보다는 보다 큰 차원에서 뭐 선지자적 그런 관점에서 이제 이렇게 정말 큰 글을 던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연자매 아시죠? 이렇게 빙글빙글 돌리는 뭐 그 돌기구 같은 거 있잖아요. 최근 우익들은 윤 각하를 우익의 장수인 것으로 착각하고 각하를 위해 울분과 열정을 바칩니다. 우파 유튜브가 그렇죠. 하지만 각하는 골수 좌익이었고 태극기 보수를 멸시하는 존재라는 사실을 스스로 인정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단지 자신이 처한 입지가 불리해지자 순간적으로 좌익의 정체를 숨기고 우익 코스프레 했던 사실을 양심적으로 인지하고 계실 줄 믿습니다. 각하의 실체가 좌익이라는 증거. 각하는 국정원의 비밀 장막을 걷어냈던 최초의 반국가 악마였습니다. 박근혜 최서원, 이재용, 양승태, 박근혜의 행정부 요인들 등 우익 진영을 초토화시켰던 우익계의 악마였습니다. 어쩌다 좌익 진영의 내부 권력투쟁에서 승리하여 당시 절망에 빠진 우익들의 전격적인 지지를 받고 대통령이 되셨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뿌리는 골수 좌익이었습니다. 5.18을 헌법 그 자체라 하면서 민주당과도 사상적인 동지였습니다. 전라도와도 동물적인 핏줄로 연결된 하나였습니다. 각하는 이 세상에서 가장 존경하는 영웅 1위가 노무현, 2위가 김대중이라 하셨습니다. 재벌을 해체하여 노동자 농민에게 나누어주고 남한을 북한에 흡수시키자는 노무현 영화를 보고 혼자서 2시간을 엉엉 울었고 그렇게 했다고 고백하셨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분께서 좌익에서 탈탈 틀리시고 퇴물 기생들이나 할 수 있는 교원 영색으로 우익들을 유혹하고 우익 기생들의 치마폭에 숨으려 하시는가요? 각하는 입으로만 훌륭하셨지요.
각하께서는 유엔 무대에 나가 단 한 사람의 자유가 부당하게 침해당한다 해도 그 나라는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그래서 국제사회로부터 열화와 같은 박수를 받으셨지요. 하지만 그 말씀은 겨우 세계인을 속이기 위한 사기꾼 같은 말씀이었습니다. 왜냐? 그 말씀을 진정으로 하셨다면 대통령실에 TF를 꾸려 억울하게 인권을 침해당한 국민이 있는가를 조사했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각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각하께서는 입만 나불대는 정치 사기꾼이셨던 것입니다. 수형인과 그 가족들은 각하가 교도소에 오시기를 기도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수형인은요, 우파 수형인들입니다. 저는 2023년 1월 15일에 서울구치소에 왔습니다. 꼭 뭐 우파라기보다는 좌우지간 좌우 막론하고 그 모든 것을 이야기한다라고 이제 볼 수 있겠어요. 자, 그때 구치소에 오니 매일 아침 가족이나 지인들이 쓴 이메일 편지가 그 다음날 수형인들에게 전달되었습니다. 비싼 공중전화이지만 수형인들의 개인적 신용급수에 따라 1개월에 할 수 있는 공중전화 쿼터가 누구는 1개월에 20회, 누구에게는 5회 이렇게 허용되어 있었습니다. 전화 대상인도 가족과 지인 모두에 허용되어 있었습니다. 이것이 문재인 정부 때 허용했던 그나마도 자유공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권은 문재인이 허용했던 자유공간을 30% 이내로 축소했습니다. 이메일 시스템은 아예 없애버렸습니다. 이 당시에 이걸 누가 했겠습니까? 한동훈이 했겠네요. 전화 허용 횟수도 30%로 줄였습니다. 전화 대상자도 가족으로만 제한하였습니다. 무기수를 곧 사형시킨다 겁박하여 무기수들이 잠을 자지 못하였습니다. 그때 수형인들이 입을 모아 말했습니다. 윤석열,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개자식, 너도 한번 당해봐라. 이 말이 시가 되었습니다. 저는 성경을 읽으면서도 태초에 하나님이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노니라 이 뜻을 몰랐습니다. 그런데 수형인들이 합창해서 부른 노래 윤석열 너도 감옥에 와봐라, 이 합창의 말소리가 얼마나 무서운 괴력을 내는 것인지 이제 알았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도 결국 감옥에 갔잖아요. 저는 윤각하에 대해 이런 서운함이 있습니다. 1. 2023년 8.15 사면 지만원 대 김태우. 2003년 대통령실에서 각 우익단체에 8.18 특별 사면 대상자를 건의해달라는 편지를 보냈습니다. 우익단체들은 변호사 단체를 포함해 저와 두 사람을 추천했습니다. 1위는 지만원, 2위는 김태우. 지만원이 1위로 선정된 이유는 희망자가 1만 5천 명이 넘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대통령실 국장급 비서관이 <clears throat> 이 무거운 문서를 가지고 가면서 대통령님께 잘 전해 올리겠습니다. 공손하게 말했다 합니다. 이후의 절차는 국민 모두가 상상할 수 있을 것입니다. 1순위 지만원, 2순위 김태우, 이 두 인물이 대통령 책상 위에 또렷하게 놓여졌을 것입니다. 대통령께서는 이 두 이름을 놓고 의사결정을 하셨습니다.
2순위인 김태우만 뽑아 사면 복권했고 지만원의 이름에는 X표를 그었을 것입니다. 윤 대통령 각하께 지만원은 매우 껄끄러운 이름이었던 것입니다. 대통령께서는 김태우를 사면 복권시켜서 강서구청장에 내세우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부터 각하의 비극이 시작되었습니다. 국민이 바보입니까? 김태우로 인해 결혼된 강서구청장 자리에 도로 김태우를 추천하다니요. 강서구민의 자존심이 상했습니다. 여기에서부터 대통령 각하의 운명이 꼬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 순간 윤 각하의 마음을 헤아려 보십시오. 당시에 각하 마음의 지만원은 쓰레기였고 김태우가 보물이었던 것입니다. 자, 이 비슷한 말을 제가 조금 첨언하면요. 결국 이제 최순실 씨, 최서원 씨도 사면하지 못하고 석방시키지 못했고요. 그리고 또 애국투사 김상진 열사, 김상진 투사, 그리고 저 안정권 씨 이런 사람들도 사면이 안 됐죠. 계속해서 형기를 다 채워버렸죠. 그리고 또 여기 이제 지만원 박사도 계시고요. 그래서 우파들에 대해서 과연 윤석열 대통령이 해준 게 뭐가 있느냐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이 지만원과 김경수와 각하의 장모, 2004년 각하께서는 민주주의의 근간을 허물어버린 역적 김경수를 2년형에서 80%를 마친 상태에서 석방하고 이어서 복권까지 시켜주셨습니다. 1년 형기에는 통상 가석방이 없습니다. 그런데 윤각하는 그의 장모에게 가석방 혜택을 내리셨습니다. 그런데 유독 지만원에게는 가석방이 없었습니다. 구치소 간부들은 지만원의 초기 석방을 믿고 있었습니다. 저를 대하는 구치소 간부들 대부분이 저의 조기 석방을 기대하였습니다. 3. 교정청이 두 차례 나서서 간청한 지만원 가석방 무시한 윤석열 법무부. 형기 5개월 전에 이루어지는 통상의 가석방이 법무부에 의해 허용되지 않자 매우 이례적으로 서울, 경기, 강원 지역을 총괄하는 교정청에서 법무부에 두 차례 나가 특별히 지만원 가석방을 청원하는 브리핑을 했지만 윤석열의 법무부는 지만원을 풀어주면 또 5.18 활동을 할 것이 아니냐라는 이유로 교정청의 특별 건의를 묵살하였습니다. 매우 황당한 이유로 저를 감옥에 넣은 주인공도 윤각하이시고 저를 최소한 3개월이라도 그리고 또 1개월이라도 초기에 가석방시키자는 교정청 건의를 묵살한 존재도 결국 윤 대통령 각하이셨습니다. 결론입니다. 저는 솔직히 윤각하를 인간 쓰레기로 봅니다. 단지 그가 한순간 좌우익 대결에서 우익의 대표가 될 수밖에 없었던 순간에 그를 지원 사격했지만 윤 대통령을 지원 사격했다라는 이야기죠. 지금은 아무리 윤석열 어게인을 외쳐도 이미 그는 폐차의 장례에 던져져 있는 썩은 계란 신세입니다. 현실적으로 저는 윤석열 어게인을 전혀 믿지 않습니다. 윤각하와 그의 영부인 김 여사는 패러다임상 이미 쓰레기 하치장에 처해진 존재들입니다. 이런 현실을 빨리 인식할수록 희망도 빨리 창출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윤석열 각하에 대해 직언을 하고 싶습니다. 그는 체임벌린급에도 속하지 못할 저질 소인배급 분합이 정도의 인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체임벌린 아시죠? 영국의 예전에 수상인데 2차 세계대전을 이제 유도한 의협계도 2차 세계대전의 빌미를 제공한 인물이죠. 자, 윤석열을 빨리 탈출하는 것이 우리의 살 길이라는 것을 저는 오늘에야 고심 끝에 말씀드립니다. 2025년 8월 11일 지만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와, 정말 충격적입니다. 히틀러와 체임벌린 이야기는 굳이 제가 안 해도 알겠죠. 2차 세계대전을 막을 수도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체임벌린이 뻘짓을 해가지고 2차 세계대전을 일으킨 것이고, 윤석열 대통령도 지금 결과적으로 계엄이라고 하는 그런 비상대권을 갖고 오히려 일을 더 크게 벌리고 다 망쳐놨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뭐 계몽형 이런 차원에서도 볼 수도 있지만 지만원 박사같이 이렇게 보는 사람들도 있는 겁니다. 우익에 있어서 그야말로 제일 어른이죠, 이분이. 대한민국에 살아있는 모든 사람을 통틀어서 논객 세상에서는 이분이 뭐 최정상에 있는 분이라고 봐야죠. 어쨌거나. 자, 이런 분이 이렇게 이제 사자후를 토합니다. <laughs> 왜 이럴까요? 이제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지만, 제가 이분과 지만원 박사와 생각이 반드시 일치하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또 여기서도 참고해 볼 만한 이야기도 있지 않겠나. 향후 우파들이, 애국 우파들이 나가는 길에 있어서요, 윤석열 대통령은 거대한 변수입니다. 하나의 변수. 이제 거기 윤어게인을 외치는 사람들도 많이 있죠. 있고, 뭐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많습니다, 벌써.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힘 있는 목소리를 이제 이런 분이 이제 내고 있는 거죠. 제 생각에는 이런 목소리가 앞으로 더 많아질 거요. 굳이 지만원 박사가 아니라도 이미 조중동 같은 이런 데서는 뭐 완전히 이제 윤 대통령 버렸고요. 그리고 그 밖에 실제 이제 우파 운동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갈수록 이제 그 뭐랄까 추세가 윤어게인으로부터 이렇게 떨어져 나오는 사람들이 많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게 현실이죠. 현실을 냉혹하게 있는 그대로 제가 이제 이분의 글을 통해서, 지만원 박사의 글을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이런 방송 한번 하고 나면 또 많은 분들이 구독 취소하고 나가실 것으로 제가 예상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게 일종의 제 나름의 뭐 의무다, 책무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께 공유해 드렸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